왜 그래?
헛구역질 자주 해요.
에?
헛구역질 자주 해요.
그래? 헛구역질을 한다고?
네.
아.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서가네 국제부부 Nastya.
Jay 입니다.
저희가 그동안 또 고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도대체 부모님께는 언제 알려야 좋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У нас было три варианта. Первый вариант – рассказать сразу же, как только мы узнали. Второй вариант – рассказать тогда, когда мы сходим на первое УЗИ и услышим сердце. И третий вариант – рассказать в самый безопасный период после 12-13 недели, когда уже точно будет подтверждено, что все хорошо.
아기 심장이 뛰기 시작하는 게 보통 6주에서 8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직 12주까지는 아주 완전히 안정된 상태는 또 아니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고 12주가 지나야 안정된 상태로 들어간다고 하는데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도대체 언제 임신 사실을 알려야 되는 걸까?
Мы решили сразу же не рассказывать, потому что, хотя нам очень сильно хотелось, <laughs> но мы решили этого не делать, потому что если вдруг что-то произойдет, и мы сходим на первое УЗИ, и окажется, что что-то идет не так, то хотя бы расстроимся только мы, но мы очень сильно не хотели расстраивать своих близких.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언제 알리는 게 좋을까? 사실 찾아보니까 결국 정답은 없더라고요. 정답은 없고 가장 중요한 거는 산모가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것이 첫 번째적으로 중요하다. 알리고 싶은데도 못 알리고 그렇게 고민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는다면은 알리는 게 맞는 거고, 본인이 자기는 확실히 안정될 때까지 절대 얘기 안 할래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또 그게 맞는 거고, 사실 정답이 없다고 합니다. 하루빨리 알려드리고 하루빨리 진짜 하고 싶은데 또 한편으로는 괜히 말씀드렸다가 혹시라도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들었다가 하루에도 이거를 말할까 말까를 한 하루에도 100번씩 고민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병원도 다녀왔고 아기 심장 소리도 들었으니까 도저히 12주까지는 못 참을 것 같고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사실을 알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되죠? 6주하고 4일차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 타이밍에 저희는 이제 부모님께 먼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마침 한국하고는 좀 시차가 있어서 지금 딱 이제 저희 부모님이 전화를 받으셔서 저희 부모님한테 먼저 전화를 드리고, 그러나서 또 Nastya 장모님에게도 전화를 해서 양가 부모님이 어떤 리액션을 하는지 오늘 영상으로 <laughs> 이렇게 담아보려고 합니다.
Я очень переживаю. 잠시만요, 여러분. 먹어서 지고 있던 지원금 최대 128만 원 받는 방법 30초 만에 알려드릴게요.
약정 끝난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가만두면 최대 128만원 손해예요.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에 인터넷 TV 최대 48만원, 가전렌탈 최대 30만원까지 설치 당일 받을 수 있거든요.
만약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자에게 120%로 돌려줍니다. 365일 일요일에도 상담 가능.
밤 10시까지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로도 유명한데요.
이사 대가대리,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제공합니다.
아, 편안하게 받자. 아정당.
어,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빠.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세요?
아, 잘 지내고 있어.
오늘 뭐 하셨어요?
어?
오늘 뭐 하셨어요?
아, 오늘, 골프 연습.
오, <laughs> 부러워요.
응.
음,
Nastya good shot? <laughs>
네네, good shot!
나스타 천재잖아, 천재.
네.
나스타, 나스타, 아들, 딸?
네.
아들, 딸?
제가 딸.
어, 딸?
<laughs> 아버지 딸.
딸, 딸.
한국말 잘 알아듣네. <laughs> 당황하지도 않고 그냥 딸이라네. <laughs> 너네도 더운데 잘 지내고 있어?
아, 좀 나빠요.
응. 나빠요?
네.
뭐가 나빠요?
머리도 아프고, 심장이 빨리 뛰고, 토할 것 같아요.
응. 응. 왜 그래?
헛구역질 자주 해요.
에?
헛구역질 자주 해요.
그래? 헛구역질을 한다고?
네. 네, 몸이 좀 나빠요.
아, 나스타!
네.
몸이 언제부터?
아, 일주일? 네.
에?
네.
그럼 나스타 임신한 거 아니야?
맞습니다!
와, 아이고, 축하해, 나스타.
<laughs>
아이고, 아빠가 얼마나 기다리던 소식인데.
네, 진짜 많이 기다리셨어요.
아빠가 맨날 기다리는데 이번에 수술하고 나서 나스타 스트레스 받을까봐 우리가 먼저 묻지 말라 하시더라고.
네.
연락 올 때까지.
<laughs> 네.
아, 느낌이 딱 그런 거.
이 아빠가 우리가 눈치가 더 빠르네. 나 아빠가 딱 임신 이러시네.
네. 네.
너무너무 너무 축하. 아이고, 얼마나 마음고생 많이 했어 그동안에.
네, 수술 잘 받았어요.
나스타 장애.
네.
아니, 말라데스.
네, 부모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기다리셨어요. <laughs>
그럼 우리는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지.
네, 부모님 오늘 좀 저녁에 소주 좀 <laughs> 드세요.
알았어, 알았어. 아유, 아이고, 너무너무, 너무너무 반가운 소식이네.
아유, 너무 잘 됐다.
잘하다.
네.
태명 지어서 불러줘야지.
응.
태어나기 전까지.
네.
너 가졌을 때는 그런 게 없었는데 요즘에는 태명을 지어서 나올 때까지 불러주더만.
Ответить способ.
О, да, давай.
Что ответить?
Мгм.
Просто.
Как?
응.
예. 그래, 뭐, 태명 정해 주시겠어요?
아니, 너네가 정해. 너네가 정해야지. 너네가 정한 걸로.
<laughs>
한국말도 좋고, 한국 뭐 복덩이라든가 뭐 사랑이 뭐, 응,
아니, 저희가 살짝 생각은 했던 게, 저희가 임신 사실 알기 전부터 계속 Nastya가 이상하게 감자가 <laughs> 먹고 싶다고, 감자가 먹고 싶다고 그러는 거야.
응.
감자, 감자,
<laughs> 그래, 감자로 하면 어떨까?
그것도 좋지. 그러니까 이렇게 귀하게 하려면 그냥 막 이름을 짓는 게 제일 좋거든. 감자 좋네.
<laughs> 이상하게 진짜 계속 감자 얘기를 그렇게 하더라고.
아, 안 해.
그래서 나도 왜 감자가 먹고 싶지 이랬는데 임신이었더라고요.
아, 제가 감자가 아, 지금 그럼 뭐 잘 못 먹어? 입덧 하나?
아, 막 조금 계속 음식을 보면은 토할 것 같고 계속 그런 게 좀 있어요.
아,
네.
아기 사진 보내드릴게요.
응. 아기 사진 벌써 나왔어?
어, 네, 작은 이거
어, 어,
예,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이거
어.
3.9mm래
아, 아.
크기가.
이 сердце.
어, 아기 사진이 아니라 감자 사진이지.
네네네. <laughs>
<laughs> 예.
아, 아우, 진짜 잘 됐다. 응, 아, 올해 최고의 소식이다.
네.
응, 아무래도 올해는 좋은 일이 좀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는데, 아이고, 나스타 고생 많이 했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마음고생, 몸고생 많이 했어.
네, 우리 남편도 진짜 고생했어요.
그간. 5년 동안.
<laughs>
그치. 감자 아빠도 고생 많이 하고, 감자 엄마도 고생 많이 했어.
네.
그래, 축하해.
네, 감사합니다.
감자 화이팅!
아,
응.
네.
감자 화이팅.
감자 엄마 화이팅!
네, 화이팅!
이제 날타가 아니라 응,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재밌게 보내.
네.
감자 엄마 건강해야 돼.
네. <laughs>
<laughs>
응,
화이팅!
네. <laughs>
응.
네, 사랑해요.
그래, 잘 지내. 좋은 소식 줘서 고마워.
네, 사랑해요.
어, 눈물이 앞을 가려.
<laughs> 네, 뽀뽀.
<laughs> 어, 맛있는 거 해 먹어.
뽀뽀.
어, 뽀뽀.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음, 어, 어.
아, 예, 아,
А очень интересно просто видеть лицо. Очень хотелось увидеть лицо, правда.
아, 아, 예, 아, ну, тяжело было мне как-то что-то
Почему?
такое, долго ждали это.
Ну да.
Да,
Ну, очень радостно отреагировали вообще.
да. 예. 그래서 감자 엄마 나스테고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이 다음 영상으로는 바로 장모님과 어떻게 또 통화를 했는지 바로 이어서 영상 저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끝!